아래 칠 점 구오 센티미터짜리 슬러그탄이고요. 저쪽에 있는 프라잉팬에 쏴보겠습니다. 이번엔 일반 십이 게이지짜리 이 두 개는 발사가 된 shotgun shell입니다. 요게 슬러그탄이었고요. 끝부분이 이렇게 돼 있었죠. 열리면서 나갔고, 사실 발사 안 된 탄과 비교를 해보면 큰, 큰 차이는 없긴 한데 이렇게 똑같이 열리는 거, 이렇게 밀려 나가면서 열고 나가는 게 있고, 일반 샷건은 보면 꽃봉오리 모양처럼 이렇게 접혀있던 게 밀리면서 이렇게 나가죠. 그래서 옆에서 비교를 또 한번 해볼게요. 발사 안 된 탄 보면 높이나 이런 거 거의 똑같고요. 밖에서도 살짝 반투명 상태라서 이렇게 보이는데, 이게 아마 건파우더, 그 화약일 거고, 요 부분은 제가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 부분이 아까 나가면서 프라잉팬 뚫고 나간 거 보셨죠? 그리고 여기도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빛에 좀 비춰보면 아마 요만큼 정도가 제가 알기로 화약이 들어가는 걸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가운데 똑같은 요런 부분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에 아마 그 샷이라고 하는 그 쇠구슬 같은 게 들어있겠죠? 이게 이제 밀려 나가면서 요게 열리는 방식이 될 테고요. 요렇게 궁금해 하실까봐 한번 찍어봤습니다. 방금 쏜 일반 십이 게이지짜리는 뚫고 들어가지는 못하고 요렇게, 와, 어마무시하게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. 뚫고 나간 건 하나도 없네요. 대신에 엄청난 dent가 생겼죠? 이거 만든다고 생각하면 어우. 그리고 슬러그탄 깔끔하게 뚫고 지나가네요 그냥.